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옥 용어는 지금 보시는 부재인데요. 이름이 뭘까요? 작은 부재지만 목재의 뒤틀림을 방지하거나 무게를 하부로 나눠주는 역할을 합니다. 1번 동자, 2번 인방, 3번 소로, 4번 장여. 정답은 3번 소로입니다. 소로는 목조 건축물의 공포와 벽체를 구성하는 데 쓰이는 사다리꼴 모양의 작은 부재입니다. 공포 사이사이에 지붕 무게를 하부 구조로 골고루 나눠주거나 장여와 상인방 혹은 장여와 창방 사이에 놓여서 목재들이 좌우로 뒤틀리는 것을 막아주는 필요한 부재입니다. 소로의 윗면에 공포 부재나 장여가 끼이도록 홈을 파는데요. 이 부분을 갈이라고 합니다. 갈의 윗부분을 운두, 아랫부분을 굽이라고 해요. 소로는 놓이는 위치에 따라 운두의 형태를 다르게 만드는데요. 운두 윗부분을 수평으로만 일자로 판 것이 소로의 기본적인 모습으로 행소로라고 해요. 행소로는 창방이나 상인방 위에 놓이거나 다른 종류의 소로들과 함께 공포를 받치는 데 쓰입니다. 또한 공포에는 세 방향, 네 방향으로 깎은 소로들도 쓰이며 네모 평평한 대접소로도 있습니다. 오늘의 한옥 용어는 장식적인 요소는 물론 작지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재인 소로였습니다. 궁금하신 한옥 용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